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41호 제2면 기사입니다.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 감정조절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이하 센터에서는 감정조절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어려움이 있는 고양시민을 대상으로 감정, 분노 조절 프로그램을 실시, 참여자를 모집한다고 밝혔다. 감정, 분노 조절 프로그램 한 박자 쉬고 나의 감정 바로 알기는 감정 및 분노에 대해 탐색해보고 올바른 감정 표현 방법 및 기분 조절 방법을 습득해 일상생활에서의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이다. 6월 3일부터 4주간 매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1시간 30분 과정으로 진행된다. 센터 관계자는 분노는 자연스러운 감정으로 누구나 느끼지만 장기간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되거나 과도한 화가 쌓여 있다가 자극을 받게 되면 잘못된 방법으로 표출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며 감정 조절이 잘 되지 않고 일상생활과 대인관계 등의 어려움이 있다면 자신의 감정 변화를 인식하고 올바른 대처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고양시민 19세 이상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968-2333 내선번호 405로 문의하면 된다. 고양시 전 국민 대상 2020 고양 인권 작품 공모전 개최. 고양시 시장 이재준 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제1회 2020 고양 인권 작품 공모전을 개최한다. 이번 공모전은 최근 코로나19 속에서 특정 집단을 향한 혐오와 차별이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겉으로 드러난 인권 문제뿐 아니라 일상 속 드러나지 않은 인권 문제에 대한 공감대를 넓히기 위해 마련됐다. 공모전 주제는 누구에게나 일상이 된 코로나19 방역수칙처럼 인권 또한 시민의 일상 속에 뿌리내리길 바란다는 취지에서 인권은 가까이, 차별은 거리두기로 정했다. 공모전은 인권에 관심 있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오는 6월 1일부터 한 달간 진행된다. 공모는 스토리, 시, 에세이, 영상물 등, 포스터, 그림, 사진 등, 슬로건 등 3개 분야이며 아동 청소년 부문 일반 부문으로 나뉘어 진행된다. 스토리 포스터 분야는 인권은 가까이, 차별은 거리두기를 주제로 일상 속 인권 침해 혹은 인권 증진 사례, 혐오 표현 문제, 내가 겪은 차별 이야기와 극복 방안 등을 에세이, 그림 등의 형식으로 자유로이 담아내면 된다. 슬로건 분야는 인권도시 고양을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것으로 수상작은 향후 고양시 인권행정 홍보에 활용된다. 이번 공모전은 시, 에세이, 영상물, 손그림, 일러스트, 사진, 슬로건 등 분야가 다양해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다. 특히 슬로건의 경우 25자 내외로 작성하면 돼 응모가 쉽고 10편의 작품이 선정되기 때문에 수상 가능성이 높다. 심사를 거쳐 총 34팀에게 상장 및 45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며 선정 작품은 고양시에서 개최하는 인권문화제 및 영화제 등에 전시된다. 이는 시민의 인권 감수성을 높이는 데 의미 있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공모전 유의사항 및 세부 내용은 고양시청 홈페이지에 있으며 문의는 평화미래정책관 인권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8075-2167으로 하면 된다. 한편 고양시는 제2차 인권기본계획을 수립해 인권행정의 제도화에 박차를 가하는 한편 전국 최초로 고양시 공동주택 경비원 인권증진에 관한 조례 제정에 착수하는 등 시민의 삶과 밀접한 인권행정을 추진하고 있다. 이외에도 공무원 및 시민 대상 인권교육과 인권영화제, 인권문화제 등을 통해 지역사회의 인권 친화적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노력 중이다.
고양시 찾아가는 일자리 이동상담 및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 고양시 시장 이재준 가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일자리 서비스 제공에 발 벗고 나섰다. 시는 현장을 직접 방문하는 찾아가는 일자리 버스, 40 물결표 사인 50대 구직자들을 위한 4050 원스톱데이, 장애인을 위한 장애인 취업 희망의 날 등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25일 밝혔다. 가까운 현장에서 내일, 잡과 만나요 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찾아가는 일자리 버스에서는 일자리 상담, 구직 상담, 구인 상담, 맞춤 알선, 취업 지원 컨설팅, 취업 지원 서류 면접 전략 컨설팅, 직업 흥미 적성 검사, 고양 잡 투어, 기업 탐방, 동행 면접의 일자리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간 일자리 버스는 50여 개소를 대상으로 180여 회를 운행했으며 2,430여 명의 시민이 참여해 230여 명이 일자리를 찾았다. 일자리 버스는 일자리 정보 소외 지역, 역 광장, 기업 등 구직자와 구인 기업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며 방문을 희망하는 아파트 단지로도 찾아가는 일자리 상담을 운영할 예정이다. 26일에는 40 물결표 사인 50대 구직자를 위해 기업 탐방과 현장 면접의 구인 구직 만남의 날인 4050 원스톱데이, 27일에는 장애인을 위한 장애인 취업 희망의 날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한다. 시는 지난 2월 중순부터 코로나19로 인한 일자리 지원 공백을 줄이기 위해 방문 상담 대신에 소규모 동행 면접, 이력서 접수 대행의 맞춤형 일자리 지원 방식으로 운영해왔다. 시 관계자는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됨에 따라 찾아가는 일자리 상담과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은 일자리 지원이 필요한 현장 속으로 내일, 잡을 향해 달려갈 계획이라며 시민들께서는 마스크 착용, 손소독, 입장 전 발열 체크 등 생활방역 지침을 지켜달라고 당부했다. 자세한 사항은 고양시 통합일자리센터 블로그를 참고하거나 전화, 지역번호 031-8075-3665로 문의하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다. 고양시 일산동구보건소, 코로나블루 극복을 위한 소규모 건강강좌 재개. 고양시 일산동구보건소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으로 잠정 중단했던 프로그램을 일부 재개한다고 29일 밝혔다. 이에 따라 오는 6월 3일 일산동구보건소 1층 건강누리 교육장에서는 동국대 일산병원 소속 전문의 호흡기 질환의 이해와 관리에 대한 주제로 소규모 건강 강좌가 열린다. 이번 강좌는 코로나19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호흡기 질환에 대한 이해와 예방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마련됐다. 강의는 코로나19 지역사회 전파 방지 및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 이행을 위해 선착순 20명만 접수받아 소규모로 진행할 예정이다. 보건소 관계자는 코로나19 장기화로 답답함과 우울함을 호소하며 심적으로 지친 지역 주민들의 코로나블루 극복을 위해 강좌를 소규모로 진행하게 됐다며 강좌 진행 시 발열 체크, 마스크 착용, 사람 간 EM 거리두기 등 생활 속 방역을 철저히 하겠다고 말했다. 건강강좌는 매월 첫째 주 수요일에 다양한 주제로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고양시 일산동구보건소 건강증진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1-8075-4139로 문의하면 된다. 경기도교육청 대시 가평군 음악역 1939 업무협약 맺어.
경기도교육청, 교육감 이재정, 이가평군, 군수 김성기, 뮤직빌리지 음악역 1939와 8일 업무 협약을 맺었다. 도교육청과 가평군은 이번 업무 협약으로 경기꿈의학교와 경기학교 예술창작소의 문화예술교육과정 운영을 함께 추진한다. 업무 협약 주요 내용은 경기꿈의학교와 경기학교 예술창작소의 교육과정 연계 운영, 문화예술 정보와 자료 교류, 문화예술 콘텐츠 상호 개발 협력과 활용 등이다. 음악역 1939는 가평군이 1939년 개장했던 옛 가평역 폐선 부지를 공간의 역사적 의미를 살려 음악 복합 문화 공간으로 새롭게 꾸민 시설이다. 이번 협약으로 경기꿈의학교와 경기예술창작소는 교육과정 운영을 위해 음악역 1939의 공연장, 연습실, 녹음실, 편집실, 다목적실 등 각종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됐다. 이 교육감은 미래 사회의 키워드는 공유와 소통이라면서 학생들이 새롭게 꿈꾸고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 여러 자원을 활용한 문화예술 교육이 다채롭게 펼쳐지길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도교육청은 전날인 7일에도 남양주 소재 경기시청자미디어센터 센터장 심재훈과 경기꿈의학교 활성화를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